팀 빨간색이 많으면 이긴 거예요. B팀 검은색이 많으면 이긴 거예요. 자, 우리 A팀은 무슨 색? B팀은 무슨 색? A팀이 많으면, 아니, 검, 빨간색이 많으면 누구 이겨? 검은색이 많으면? 자, 그러면 우리 많이 없어졌어요. <laughs> 자, 우리 준비 시작! 한 군데서 지치고 있지 맙시다. 우리 움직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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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갖고 있으면 안 돼요. 갖고 있으면 안 돼요. 계속 움직이세요. 계속 움직이세요. 계속 움직이세요. 갖고 있지 마세요. 계속 움직이세요. 계속 움직이세요. 계속 움직이세요. 계속, 계속 움직여, 움직여, 계속. 계속 뛰어다니고 움직이세요. 계속 움직이세요. 깔고 있지 마세요. 계속 움직이세요. 모이지 마세요. 모이고 있지 마세요. 들고 계속 움직이세요. 오, 사, 삼, 이, 일. 자! 손 떼고 일어나세요. 손 떼고 일어나세요. 눕지 마시고 손 떼고 일어나세요. 빨리. 손 떼고 일어나세요. 빨리. 손 떼고 일어나세요. 빨리. 자, 손 떼고 일어나세요. 왜 이래요? 자, 손 떼고 일어나세요. 자, 손 떼고 일어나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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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누구? 우리는 누구? 우리 표창의 모습이 안 나타나고 있어요. 우리 손 드신 남자한테 왜 자꾸 바뀌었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어? 어, 자, 우리 들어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번 판은 무효 판정 나왔어요. 우리, 우리, 자, 우리 눕고 막 몸으로 밀치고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예, 안 돼요. 그리고 손 뛰라고 하면 바로 일어나셔야 돼요. 오 초라도 거기서 머물러 있다 그러면 실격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너희는 뭐인데 왜 여기 있어요? 다. 자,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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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선으로 들어가세요. 출발선으로 들어가세요. 출발선으로 들어가세요. 출발선으로 들어가세요. 자, 하나 여기 출발선 아닌데. 자, 준비! 시작!
끊임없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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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기야. 이길 수 없지만 주 예수님 애기야 애기야.
십 분 남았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칠! 손 뛰고, 손 뛰고, 손 뛰고, 손 뛰고, 손 뛰고, 손 뛰고. 일어서, 일어서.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뒤로 가세요. 어. 자, 우리 남자친구들 왜 자꾸 반치 쓰고 있죠? 뒤로 가세요. 아, 알았어. 우리 빨간 팀이, 빨간색이 많으면 누가 이긴다고요? 검은색이 많으면 누가 이긴다고요? 자, 무슨 색이 많, 많을까요? 예, 빨간 팀 승리!
네, 화이팅! B팀 화이팅! 네, A팀 한 명 뽑아주세요. A팀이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네요. B팀 분발하세요. 자, 나머지는 정리 좀 해주세요.